존경하는 삼백사십만 경남도민 여러분, 김진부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박완수 도지사님과 박종훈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해 출신 이시영 의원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 의원은 김해 외동사거리를 경유하는 수많은 차량으로 인한 교통체증으로 도민들은 큰 불편을 겪고 있음에도 인근의 코스트코 김해점이 개점하여 더욱 심화되는 교통체증 문제의 조속한 해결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최근 드론으로 촬영한 외동사거리 교통체증 상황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신호를 따라 줄지어 거북이 운행을 하며 짜증 섞인 경적음을 울리는 외동사거리 교차로 교통체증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루 교통량 육만 대를 넘어선 이곳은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북부동과 내동으로 들어서는 진입로에다 주촌 산업단지를 출퇴근하는 차량까지 뒤엉키는 경남도의 가장 극심한 정체 구간 중 하나입니다. 이 같은 교통 여건에도 불구하고 지난 팔월 이십오일 주촌 선천지구 도시개발사업구역 내에 대형 할인 매장인 코스트코가 개장하여 이제는 교통이 마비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코스트코 김해점은 김해뿐만 아니라 부산, 창원, 양산 등 인근 도시 이용자들까지 유입될 것으로 예상되어 외동사거리 인근 일만여 세대가 넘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의 주민들과 외동사거리 교차로를 경유하는 도민들은 교통지옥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코스트코의 교통영향평가 심의 결과를 보면 외동사거리와 선천교차로, 주촌교차로 교통서비스 수준이 F등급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코스트코 측은 북부 우회도로인 국도 오십팔 호선이 완공되면 교통량이 분산될 것이라는 안일한 추측으로 뚜렷한 대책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코스트코 개장으로 인근 주민들의 원거리 쇼핑 또한 불을 보듯 뻔한 상황이며 아파트 세대수와 산업단지는 지속적으로 늘어나 교통체증 문제는 더욱 심각해질 것입니다. 외동사거리 교통마비, 더 이상 손 놓고 있을 수 없습니다. 말뿐이 아닌 조속한 교통환경 개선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개선을 위한 방안을 제시하겠습니다. 첫째, 코스트코 개점 이후의 교통량을 철저히 모니터링 분석하여 시설 용량 초과 시 교통 환경을 해결할 수 있는 확실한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특히 외동 사거리에서 주촌 교차로로 이어지는 지방도 천사십이 호선 선천로의 주말 이동 차량 분석은 평일 지정체가 더욱 심하기 때문에 반드시 평일 출퇴근 교통량을 고려해 분석해야 합니다. 또한 주촌 선천지구의 아파트 단지 입주 전 교통량 분석이 아닌 입주 완료 후의 교통량을 감안해야 합니다. 실질적인 교통량 분석으로 사업 시행자 입맛에 맞는 평가가 아닌 근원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둘째, 상습 정체 구간의 도로 기하 구조를 개선해야 합니다. 서김해 아이씨에서 진입해 주촌면으로 향하는 교차로 일대의 완충 녹지를 활용하여 차로를 확정하였으나 외동사거리 정체 현상은 크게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북부동으로 향하는 동측 완충 녹지를 추가 차로로 활용하거나 우회전 전용 차로를 지구 차선으로 변경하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인구 오십만 이상 대도시 규모와 행정 수요에 맞는 도로정책 및 재원을 운영해야 합니다. 현행, 현행 도로법 시행령에 따라 교통 혼잡도로 개선은 광역시 동지역에 한해서만 이루어지고 있어 창원시, 김해시 등 광역시 수준의 교통 혼잡도로가 있는 지역에서는 극심한 교통 혼잡과 재정 부담을 떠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인구 오십만 이상 도시의 동지역 도로도 국비 지원을 받아 재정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도록 지사님 이하 관계 공무원분들은 국토부, 기재부 및 관계기관과 긴밀히 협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극심한 교통체증 문제의 조속한 해결을 위하여 대증적 처방이 아닌 근본적이고 항구적인 해소책 마련을 다시금 촉구합니다.